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 이 일차, 이 일차? <laughs> 네, 시작합니다. 어, 썸네일 만들려니까 이런 모션, 손동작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부터 좀 요란하게, 음, 시작을 해봤고요. 어, 오늘은 카메라를 켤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제가 사람인지라 업로드하고 나면 <laughs> 숫자에, 숫자의 노예 자꾸 이렇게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다른 채널을 우리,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 그래도 이게 반응이 항상 고픈 거죠. 저도 <laughs> 나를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또 어쩔 수 없이 네, 어제 자꾸 눌러보게 되면서 아, 이거 아무도 안 보는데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그래도, 어, 첫 번째 영상은 십이 회, 두 번째 영상은 사 회 조회수가 있네요. 귀엽게. <laughs> 네, 그래서 이거 보면서 아, 누군가는 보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사실 어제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이걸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기로 한 거니까 해야지. 하고 싶은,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을 좀 꾹 누르고 그래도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네. 네. 목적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이걸 지속할 수 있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외부의 목적보다는 내부, 그러니까 내 안을 향한 목적을 조금 더 단단히 하고 가는 게 뭘 하든지 중요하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벌써 일 분 사십 초가 지났습니다. <laughs> 이거 하면서 되게 많이 아는 게, 아, 내가 정말 쓸데없는 이야기 많이 하는구나. 이렇게 딴 길로 자꾸 새는구나. 음, 를 알게 되네요. 아, 네. 어제 했던 이야기 이어서 이제 오늘의 이야기. 음, 오늘은 제가 어제 이제 유튜브 하면서 느꼈던 거, 이렇게 유튜브 하겠다고 이제 영상 촬영하면서 느꼈던 건데요. 어, 사실 이게 지금 당장 제 일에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난 이걸 왜 하고 있나. 근데 <laughs> 이제 아침에 촬영하고 계속 썸네일 만든다. 열심히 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지만, 아, 열심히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한 거죠. 근데 이게 정말 누가 시켜서 아니면 혹시, 혹은 해야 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나도 모르게 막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와서 이것저것 하게 되는, 어, 저를 발견했습니다. 아, 나 이거 되게 신나는구나. 음, 역시 나는 이런 거 할 때 재미있지? 아, 저는 이런 기술적인 거 처음 배울 때 되게 신나는 사람이거든요. 그냥 순수한 신남이 올라오는 상태. 그래서 아, 나를 움직이게 하는 힘은 그냥 해보고 싶은 것을 시도해보는 것.
우리 아이들도 그렇잖아요. 누가 뭐 엄마가 뭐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놀잇감 찾아서 할 때 되게 집중해서 잘하는 것처럼 우리 어른들도 사실 아, 아이의 마음을 다들 가지고 있는데 어, 이제 자라면서 혹은 사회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잊지 않나? 그래서 나를 순수하게 기쁘게 해준 활동들을 잊지 않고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시도, 시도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제가 좀 이것저것 음, 재미를 잃었던 것도 아마 이런 순수한 재미를, 어, 발견하지 못해서, 순수한 재미를 느낄 무언가를 발견하지 못해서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제 배웠던, 음, 어제 지나면서 느꼈던 하나고요. 그래서 당분간 그냥 재미있게 결과에 연연하지 <laughs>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재미있어요. 저 촬영하는 거. 오늘 아침에 그래서 저 마케팅 스터디 운영하는데 그 보통은 카카오톡으로 이제 일주일에 질문들 큐 앤 에이 답변 시간 갖는데요. 어, 텍스트로만 답변하려니까 좀 답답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어, <laughs> 지금 막 이런 작업, 음, 영상 작업하면서 이게 재미가 막 올라오는 시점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카메라를 켰지 뭐래. <laughs> 카메라를 켰지 뭐예요. 그 스트리밍으로 얼굴은 오픈하지 않았고 이제 요런 제 손이랑 키워드 뭐 그런 변경들 해서 목소리랑 같이. 근데 그것도 저는 이제 약간 유튜브라는 생태계 아니면 뭐 오디오, 음, 영상, 어, 이라는 것과 좀 친해지는 작업이었던 것 같고요. 이렇게 좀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사 분 오십 초. <laughs> 시간, 뭔가 시간 안에 십 분 안에 말해요. 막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제가 앞에 이제 배운 거, 어, 삶에서 배운 거 말씀드리고 뒤에 오늘 할 일 하-, 음, 어제도 나누었었는데요. 어제는 제가 엄연 구축 기획 회의하는 거, 공구 기획하고 교육 받고, 어, 또 새, 신규 입점 플랫폼 관련해서 저희 이제 좀 체크해야 될 것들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사실 <laughs> 다 못했습니다. 어제 할 수 있는 분량이었어요. 업무 분량은 맞았는데 제가 계속 최근에 무기력에 시달리고 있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이 마음이 안 가면 이렇게 막 몸이 안 움직여서 그게 너무 괴로워요. 이걸 지금 해야 되는데 지금 안 하면 어떻게 될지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하지 않는 이 마음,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오늘 촬영을 좀 꺼렸던 이유 중에 하나도 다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못했다고 얘기하는 게 좀 부끄럽기도 했고요. 근데 다시 영상을 찍는, 아니면 이 영상에다가 내가 굳이 TMI, 남들이 궁금해하지도 않는 저의 업무를 공유하는 이유는 나를 위해서다. 음, 라는 생각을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엄연 굿즈는 기획회의 좀 간단히 했고요. 음, 지난번과 조금 여러 가지로 달랐는데, 아, 이거는 리더인 내가 좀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구나, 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제가 요즘 그 중간계 캠퍼스라는 곳에서 강의를 듣는데 거기, 음, 강의 진행해 주시는 신병철 박사님이 하셨던 이야기가, 나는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셔도 오지 않으셔도. 왜냐하면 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말씀 해주셨거든요. 음, 굉장히 저에게는 인상적인 말씀이었어요. 음, 어떤 반응이 있으면 되게 신이 나니까 그 신나는 마음으로 하지만, 사실 반응이 없을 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다는 게 굉장히 쉬운, 어려운 일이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 일이니까, 내가 가진 소명이니까 한다라는 말씀이 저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지. 이게 그냥 내 일인데 왜 자꾸 그 외부 환경에 흔들릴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어제 이제 굿즈 진행하면서도 음, 이게 반응이 있든 없든 내 일이잖아. 내가 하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즐겁게 해야지. 반응이 없다면 내 의지로 음, 중심을 갖고, 어, 실행력을 올리면 되는 거잖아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기획회의는 적당히 정리가 됐고 이제 넥스트 스텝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구매 기획하는 거 못했네요. <laughs> 사실 어제 이거 뭐지? 기획회의 하는 거 하나 외에는 잘 못했어요. 근데 음, 어제 하루 종일 계속 요거 포스트잇 어제 to do list 이렇게 붙여놓고 보면서, 아, 내일 영상 찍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 생각은 계속 하긴 했거든요. 저 완벽하진 않지만, 어, 이 영상에 이런 기록, 뭐 내가 공개적으로 무언가 이야기하는 게 어쨌거나 제 마음에 계속 이렇게 자극을 주고 있다. 그것만으로도 이제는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사람이 한 번에 변하진 않으니까. 그리고 최근에 제가 조금 몸이 무거운 상태였으니까 한 번에 어떻게 일어나서 달려갈 수 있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음, 불을 지피다 보면, 음, 어느 순간에 활활 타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어제 하루를 보냈어요. 조금 하기 싫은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아, 괴로워요. 그런 무기력 상태가 있, 에 있으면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 걸 아는데 하기 싫어. 이 마음 가운데 있는 게 너무너무 괴로운데도 그냥 조금은, 조금은, 음, 편해졌어요. 영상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말했고 잘 못했지만 그래도 조금 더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는 마음들이 계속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음, 오늘은 어제 못한 거 해야죠. <laughs> 어제 못한 거 해야 되고, 음, 이건 진짜 하겠습니다. 제가, 어, 평일날만 영상 찍을 건데 다음 주 월요일날 하겠, 했다고, 음, 이야기를 해야죠. 이거는 저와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어, 오늘 꼭꼭꼭 해야 되는 게 디자인물 발주. 어제 여기는 없었는데 디자인물 발주는 제가 하면 또 거기서 인쇄해서 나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새로 디자인 업데이트해서 발주하는 거, 이건 동초물 일인데요. 음, 해야죠. 어, 최근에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게, 음, 위대한 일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아, 위대한 일이 있지 않다. 위대한 일은 없다. 어, 위대한 일은 없다. 어, 사소한 일이 모여서 위대해진다. 음, 너무 많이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또 요즘 계속 만나는 문구나 영상 같은 것에 뭐 같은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서, 아, 되게 사소하고 귀찮은 일들 같지만 열심히 해야지, 위대하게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십 분 지났어요. <laughs> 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아무 편집도 없고, 어, 이렇게 <laughs> 연출도 없고 그대로, 음, 그래서 업-, 업로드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안녕.